오늘 G2와의 경기에서 승리하긴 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잘한다고 당연히 생각했지만 예상보다 더 힘들었던 경기였던 것 같고, 역시 세계적인 대회라 그런가 대회 수준이 되게 높다고 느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G2가 진짜 잘하더라고요. 경기를 치르는 입장에서 상대방이 어떤 점이 좀 까다로우셨나요?
상대방의 챔피언 폭을 유추할 수 있긴 하지만 워낙에 좀 넓다고 느꼈고, 그래서 좀 밴 픽에서 불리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운영 방식도 뭐 LCK나 LPL과 비슷하게 뭔가 사이드도 잘 돌고 되게 당황했던 순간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뽀삐가 다이브에 워낙 좋은 챔피언이기도 하고 그 상대방이 다이브가 좀 좋은 챔피언들이 많아서 이 판은 좀 견적을 잘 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번 top에서 다이브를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래에서 이득을 본 걸로 만족했던 것 같아요.
도란 선수가 이제 서머 시즌 결승전도 그렇고 이제 다이브 대처를 굉장히 잘하면서 한화생명이 많은 걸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다이브 대처에 대한 깨달음 같은 걸 얻으신 건가요?
그냥 저는 연습 과정 때 어떻게 하면 팀적으로 제일 좋은 상황이 나올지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다이브 상황에서 좋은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게임이 좀 40분 내내 치열했는데 언제쯤 이제 우리가 이건 확실히 이겼다라고 확신을 하셨어요?
사실 마지막 한타 때까지도 전혀 장담하지 못했고 오히려 상대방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마지막 한타에서 저희 팀이 승리하면서 잘 이겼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도란 선수가 그 쌍둥이 포탑으로 텔을 탄 판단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당시에 어떤 계산들을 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제 캡스 선수의 텔레포트를 끊기까지 이어졌는지.
게임 내용을 좀 보자면 상대방이 요네가 bottom을 밀려하고 상대 남은 인원들이 저희 집 가는 걸 끊으려고 했는데, 제 판단에는 제가 집을 못 갈 것 같아서 bottom에 텔을 타고 요네의 텔레포트를 끊자, 그러면 나머지는 4대4가 되니까 이제 그런 판단을 하고 제가 bottom에 텔 탔습니다.
2승 0패라는 가장 훌륭한 성적으로 스위스 2주차를 마무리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고쳐나갔으면 좋겠다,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느끼셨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메타가 top bottom 라인 swap이 많이 나오고 그게 또 게임에 중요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라인 swap에는 경우의 수가 끝도 없이 많아서 막 챔피언 구도에 따라 다르고 챔피언 하나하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능동적인 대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 팀만 그런지 아니면 다른 팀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아마 라인 swap 때문에 골치 아픈 팀이 많을 것 같아요. 챔피언 하나하나에 따라 다이브 구도나 다이브 대처 방안이나 그런 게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중에 빠른 계산, 빠른 라인 분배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피드백의 많은 부분을 좀 라인 swap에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고, 그거 말고도 이제 게임 운영이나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해서 이번 월즈 되게 집중력 싸움일 것 같습니다.
아직 뭐 다 정해진 건 아니지만 어떤 팀과 만날 것 같으세요? 또는 만나고 싶으세요?
지금은 이제 한화, LNG, 젠지가 지금 2승 0패 라인인데, 그냥 저는 LCK 팀들은 워낙 리그에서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굳이 뽑자면 LNG 쪽이긴 한데, 그래도 LNG도 너무 자기만의 스타일이 뚜렷해서 잘하더라고요.
젠지. 네. 네. 네.
그래서 모두 경계되는 것 같습니다. 브로큰 블레이드 선수의 스타일은 넓은 챔피언 폭으로 밴 픽에서 우위를 많이 가져가는 선수인 것 같고, 오늘 경기 해본 결과 느낀 점을 말하자면 되게 라인 swap이나 지금 중요한 메타를 잘 따라가는 top laner라고 느꼈습니다.
현지 적응이라든가 뭐 컨디션 조절 이런 데 어려움 없으세요?
일단 뭐 시차 적응이나 수면 같은 부분은 되게 신경 써서 잘 되고 있다고 느끼고요. 식사 같은 것도 최대한 현지 음식도 맛있고 또 좋지만 하루에 한 끼는 한식으로 해결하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경기 시작 전에 그 리헨즈 선수가 도란 선수랑 담소를 나누고 도란 선수가 좀 밝게 웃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거든요. 혹시 어떤 얘기를 나누셨나요?
제가 세팅하고 있는데 리헨즈 선수가 인터뷰 끝나고 들어가면서 현준아 화이팅 막 이랬나? <laughs> 막 잘하라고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냥 그의 상황이 웃기더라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성적 결과는 되게 좋은 편이긴 하지만 방심하지 않고 내일 경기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8강 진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